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신뢰감을 느낄 수 있고 친밀감도 느낄 수 있고 성적이 지금 당장 나오지 않았지만 어떤 긍정적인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케팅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뭘 해야 되냐면 경쟁학원처럼 광고해야 할까요? 동네 초중고 보습학원인데 옆에 큰 학원이 버스 광고에 키워드 광고까지 공격적으로 마케팅 광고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 우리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거죠. 저희도 버스 광고나 전단지 대행이라도 해야 하나, 아니면 외부 강사님 모셔서 대입 설명회 같은 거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 많습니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이 상황에서 조금 생각해 볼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옆에 학원이 광고하니까 우리도 광고해야 되나? 그럼 이거부터 고민해 보도록 하죠. 경쟁학원 광고에 영향을 누가 받을까? 생각해 볼게요. 재원생이 흔들려서 거기로 간다고 할 수도 있고 신규 외부생이라고 할게요. 이런 아이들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영향받는 사람을 둘로 나눠 본다라면 일단 우리 학원에서 먼저 챙겨야 되는 사람이 누굴까를 먼저 신경을 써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제 경쟁학원 때문에 신규생이 너무 안 들어와요 라고 하시는 고민이라면 마케팅 방법을 짜고 갈 텐데, 이 학원 때문에 재원생 애들조차도 흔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고민이 되신다면 일 차적으로는 재원생부터 확실하게 잡아보는 게 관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과연 누구 먼저 잡아야 할까? 라는 질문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재원생 먼저 잡아야 돼요. 일단은 뭐 버스 광고도 알아보셨다고 하시는데 버스 광고 해본 사람 입장에서 추천 안 드립니다. 저희 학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거기 지나가는 버스 여러 대 중에 한 노선이 초장거리 노선이에요. 이게 안산이 꽤 넓거든요. 대부도도 안산에 포함돼요. 그래서 저 버스 하나에다 이제 광고를 하면 구석구석 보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버스 광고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버스 광고를 할 때 가격을 알아보니까 그 당시에 대당 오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원장님들 생각하시기에 어 싸네, 해볼만 하네 생각하시죠? 한 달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뭐 백 번 노선이다 그러면 백 번 노선에 백 번 버스가 한 대만 돌아다닐까요? 아니죠. 뭐 십오 분마다 배차가 된다라면 버스가 몇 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노선 버스에 들어가 있는 버스가 열두 대인가 그랬어요. 그러면 그 노선을 잡으려면 열두 대를 다 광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당 오십만 원인데 이제 거의 오백, 육백이 들어가는 겁니다. 한 달 동안. 그래도 했어요. 택시 광고는 조금 더 싸요. 근데 택시는 생각해 보시면은 택시 광고를 차 한 대 해가지고 사람들이 어 광고 봤다라고 할 정도는 안 될 거잖아요. 저희도 버스 노선 하나만 잡은 거였거든요. 그래 놓고 한 달이나 돌아다니니까 보겠지, 안 볼 수가 없겠지, 세네 번은 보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 광고를 한 다음에 저희 재학생들한테 학원 광고 버스에도 나간다? 봤어? 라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돈을 낸 저만 그 광고를 인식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학생들은 어, 못 봤는데요? 라고 얘기를 더 많이 하더라고요. 그때 느낀 게, 야, 이거를 사람들이 볼 정도까지 아, 이거 진짜 봤다라고 할 정도로 되면 고개를 이리저리 돌려도 버스마다 다 그 광고가 깔릴 정도, 그러니까 엄청난 물량 공세를 해야지 이게 효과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 광고는 저희 같은 학원에서는 웬만해서는 이제 감당할 수 없는 광고비가 지출되는 영역이었던 거죠. 그래서 시내버스 광고를 하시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라면 저는 추천을 안 드려요. 왜냐하면 그걸로 효과 볼 정도로 물량을, 돈을 갖다가 우리가 쓸 수가 없어서. 근데 학원이 만약에 차량을 돌리신다, 우리 학원 차니까 돌아다니는 거니까 그거는 추천드려요. 왜냐면 학원 차량은 또 엄마들이 보더라고요. 어, 우리 애가 학원을 좀 보내려고 하는데 우리 동네까지 셔틀이 들어오나? 뭐 이런 거 고민하시는 엄마들이 학원 차량을 좀 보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애들이 차 타는 데서 우르르 있다가 우르르 타고 가면 눈에 띄니까. 그렇다고 또 차량이 없으신 분이 차량을 돌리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량은 가급적 손을 안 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다시 이 문제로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경쟁학원 광고에 영향을 받느냐, 재원생과 외부학생 중에선 당연히 재원생 먼저 잡아야 됩니다. 재원생에게 어떤 광고를 해야 할까? 여러분 이제 내부 고객 마케팅도 마케팅입니다. 만약에 이제 외부 학생에게 광고는 어떻게? 이렇게 고민해 본다라면 뭐 당연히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학원의 뭐 실적이라든가 뭐 학원의 프로그램의 우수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광고를 하실 확률이 크잖아요. 우리 학원에서 이런 뭐 일 등이 많다, 뭐 성적이 좋다, 평균 몇 점이다, 뭐 우리 학원에 이러이러한 프로그램이 뛰어나다, 이런 것들로 보통 광고를 하시게 될 텐데, 재원생은 이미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딱히 이런 부분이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니지만 요거 가지고는 약해요. 재원생이 학원에 더 신뢰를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재원생 광고를 한다라는 거는 학원에 더 큰 신뢰를 느낄 수 있는 광고를 하셔야 돼요. 옆에 학원이 어떤 멘트나 어떤 그 포지션을 잡고 광고를 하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일단 재원생에게 어떤 신뢰감을 더 줄 수 있는 광고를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입장에서 따진다라면 아, 이 학원을 다니는 게 다른 학원보다 훨씬 더 뭐 관리를 잘해줘, 뭐 꼼꼼하게 해줘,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자, 그렇다라면 신뢰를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요 관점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원생이 학원을 왜 옮길까요? 재원생 중에 타 학원으로 이동할 학생은 누구일까? 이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누구죠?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떤 경우입니까? 성적과 상관없이 친구가 없거나 외톨이 학생 같은 경우들이 보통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어차피 여기에 이제 정 붙일 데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하고도 뭐 딱히 친하지 않고 자기 학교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도 딱히 없는 경우엔 어차피 뭐 내가 여기에 정 붙일 게 없으니까 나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라면 여기에 맞는 방법을 써야 되겠죠. 뭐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이 이동하시는 거는 단시간에 뭔가 이분을 설득할 만한 장치를 만들지 못하면 어려울 거고, 친구가 없거나 외톨이 같은 경우는 일 차적으로는 선생님이 걔한테 친한 척 먼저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고요. 자, 그렇다면 재원생 대상으로 해야 되는 마케팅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신뢰감을 느낄 수 있고 친밀감도 느낄 수 있고 성적이 지금 당장 나오지 않았지만 어떤 긍정적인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케팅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뭘 해야 되냐면 저는 보통 간담회를 추천드려요. 간담회라는 건 뭐냐면 일 대일로 하셔도 좋고 반별 소수로 하셔도 좋은데 어쨌든 개별적으로 내가 당신에 대해서 이만큼 파악하고 있고 그래서 너에 대해서 내가 이미 다 어느 정도 계획이 있고 신경을 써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간담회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질문창에 성적이 나오는 상위권 학생들도 학원을 움직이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옆에 신설학원이 막 생겼을 때 상위권이 움직이게 되는 경우는 그 신설학원의 뭐 네임밸류가 상당히 세다라든가 상위권이 혹할 만한 어떤 특별 프로그램이 있다든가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신설학원이 생긴 다음에 좀 다른 애들이 어떤지 상황 보고 그 다음에 움직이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상위권 같은 경우도 어쨌든 요 방법이랑 같이 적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재원생을 좀 신뢰감을 가지고 학원에 안착을 시키고 재원생 동생들까지 내가 일단 확실하게 잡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재원생 대상으로 간담회를 하시는 거나 뭐 설명회 같은 걸 하실 수 있으시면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간담회를 한다라는 거는 이제 목적성이 뭐냐면 학생 개별 파악과 관리에 대한 걸 어필하기 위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설명회를 한다라는 거는 보통 어떤 교육이나 입시에 관련된 어떤 강연 같은 세미나 같은 형태를 하실 경우가 크거든요. 이거는 학원의 이제 전문성을 어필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가급적 같이 하시는 게 좋은데 설명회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부 강사를 초대하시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입시 관련이나 뭐 이런 분들 초대하셔서 강의하시는 것은 그것도 괜찮긴 한데 만약에 초대를 한다 하시더라도 반반 하세요. 반은 이제 그 외부 연사, 절반은 이제 원장님이 직접 준비하신 것들 이런 걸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원장님 스스로가 전문성이 있다는 걸 어필을 좀 해야 되니까. 자, 그렇다면 학원에서 설명회를 하실 수 있는 가장 그 뻔한 주제, 뻔한 주제는 이제 지역 설명회로서 어느 정도 신뢰감을 줄 수 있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분석 설명회 요런 거 학교 알림이를 이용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분석 설명회 같은 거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면은 이제 뭐 입시 강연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의 학관노 강연을 들어보시고 학부모들이 이걸 알아야 된다 생각하면 그거를 본인이 조금 더 공부하셔서 더 쉬운 버전. 왜냐면 원장님들이니까 그분들 강연을 듣고 이해하실 수 있는 거지 학부모님들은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쉽게 만들어서 입시 전문가의 강연을 해설 강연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고 있었는데 학교 생활 기록부 관리 특강 뭐 이런 것도 했었어요. 학교 생활 기록부라는 걸 항목별로 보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니까 그거에 대해서 막 풀어주는 강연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그 시중에 나가셔서 좀 엄마들이 읽었으면 괜찮은 어떤 엄마들이 봤으면 하는 책 같은 걸 골라서 이 책을 풀어서 강연해 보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제가 사례를 들어드렸는데 뭐 사 차 산업혁명 뭐 이런 거 나올 때는 사 차 산업혁명 책 몇 권 읽고서 이제 그런 거 정리해가지고 학부모가 알아야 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강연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북튜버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책 정리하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건 강연 소재가 없다? 아니요. 강연 소재는 차고 넘칩니다. 뒤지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만약에 어렵다 그러면 학생들 대상으로라도 먼저 해보세요. 애들 데리고 해보고 연습하신 다음에 엄마들 버전으로 조금 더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설명회가 정말 잘 되려면 자료도 좀 중요하고요. 근데 자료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자료보다 더 중요한 건 자료가 아무리 좋아도 엄마들이 이해할 수 있는 난이도로 적절하게 전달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머니들의 분위기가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해요. 옛날에 예를 들면 이제 신바람 박사, 황수관 박사님 강연 그때 영상 같은 거 보면 재밌게 하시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강연이 데이터가 많다고 해서 설명회가 무조건 성공하진 않습니다. 데이터보다 데이터를 어떻게 전달, 여러분 아시잖아요. 서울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잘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게 이제 교육하시는 분들의 생각이잖아요. 명문대가 문제가 아니라 지식을 전달하는 방법에 대한 게 이제 관점이다라는 얘기들 항상 하시지 않습니까? 물론 똑똑하면 더 좋긴 하겠지만, 명문대 나오면 더 좋긴 하겠지만 꼭 좋은 대학 나왔다고 해서 잘 가르치는 건 아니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가르치는 건 또 다른 영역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살리시면 설명회는 충분히 여러분이 데이터가 조금 부족하다 하시더라도 그거 가지고 어떻게 전달하냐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집니다. 경쟁학원에서 광고한다고 아시잖아요. 뭐 반짝일 수도 있잖아요. 일단 재원생을 확실하게 그 재원생을 위해서 뭔가 하나라도 더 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간담회나 설명회를 좀 더 친밀감을 줄 수 있는 좀 재원생부터 확실하게 잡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재원생 대상으로 이런 걸 할 때 외부생도 같이 껴서 들어오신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외부생에 대한 광고도 간접적으로 어필이 되는 거니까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